2011년에 7월을 정말 한 달을 숙소 생활을 하면서 촬영을 한 거는 제 인생에도 아마 처음이었고 지금까지도 또 그 이후에도 없었던 경험인데 이렇게 영화 팀하고 한 달을 같이 생활을 하면서 촬영을 했다는 거에 더 이렇게 마음에 크게 남았었던 것 같아요. 이 촬영 끝나고 후유증도 되게 컸었고 그랬던 기억이 나고, 장면 되게 객관적으로 볼 수가 없었던 게 장면마다 이렇게 그날그날의 추억들이 <laughs> 아, 저날은 어땠는데 저날은 어땠는데 이런 좀 잡스러운 생각들이 많이 떠오르기도 하고, 감독님이 이걸 <laughs> 2년이나 편집하셨으면 도대체 몇 번을 보셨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,
한 300번 봤습니다.
그리고 여기 있는 이런 같이 촬영한 친구들하고는 정말 그때는 진짜 둘도 없는 <laughs> 친구였거든요. 네, 그런 추억들이 많이 생각이 나고 그랬네요. 네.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야기요? 어떡하지?
너는 좀 해야 될 것 같아. 아무 말 안 해가지고.
아, 저는 이게, 네, 저한테는 이게 첫 작품인데,
욕도 한번
욕 한 번 더 해.
네, 저는 욕 못하고요. <laughs> 뭐라 그랬죠, 제가? 저 그냥 다음 얘기할게요.
다음에 하겠어, 이씨.
다음 기회는 없을 수도 있지.
네, 저도 언니처럼, 채은 언니처럼 이렇게 한 달 동안 제주도에 가 있는 게 처음이었는데 날씨가 계속 오락가락해서 촬영 기간 동안 많이 힘들었던 거 생각나고요. 그리고 저도 객관적으로 볼 수가 없었던 게 영상 보면 1박 2일 얘긴데 얼굴이 계속 점점 검해져요, 제가. <laughs> 모자라도 좀 쓸 걸이라는 생각을 <laughs> 좀 많이 했고 고생들 많이 하셨고 네, 너무 재밌었습니다.
저는 제주에 3일을 갔었는데요. 제주란 놀러 오기는 참 좋은데 일하러 오기는 정말 안 좋은 곳이구나를 깨달았어요. <laughs> 그리고 더 많이 같이 있지 못해서 그게 끝나고 조금 아쉽네요. 완성품을 보게 돼서 정말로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눈치채신 분도 있겠지만은 저는 그 제작부로도 이름이 올라가 있어요. 그게 원래 제 촬영분이 서울 그 골프 연습장에서만 끝나는데 제주도에 이제 저는 따라갔죠. 예. 형이 워낙 보고 싶어 해갖고 저를. 그래서 감독님이랑 같이 뭐 마무리하는 걸 같이 작업을 마무리 같이 하다 보니까 저도 뭐 이게 내가 배우인지 스텝인지 헷갈릴 때도 있고 또 이제 작품 보는 내내 제가 제주도에서 같이 있으면서 찍었던 장면들이 계속 보이니까 또 저도 감회가 또 남다른 것 같습니다. 예, 어쨌든 다들 너무 고생해서 찍은 영화인데 많이 더워 보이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좀 억울하기도 해요. 되게 더웠는데. 예. 그런 거 고생해서 찍었다는 거 알아주시고 저희들 계속 지켜봐 주시면은 아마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.
네, 감사드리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음번 혹시 기회가 있으면 더 좋은 상영기 해가지고 그때는 지금 못 오신 분들 다 같이 한번 모시고 영화를 다시 볼 수 있는 기회가 빨리 왔으면 좋겠고요. 아무튼 저는 좀 이제 개봉을 위해서 어찌됐든 많은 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한 기회를 찾기 위해서 이제 나머지는 제가 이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런 좀 운도 따라야 될 것 같고, 워낙에 보신 바와 같이 워낙에 적은 예산에 힘들게 이제 배우분들이나 스태프분들이나 열심히 만들었는데, 사실 저는 그런 건 상관없이 결국 보여진 결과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는 과정을 중요시 여기지만 결국에 나중에 영화 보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나가실 때, 극장에서 나가실 때 좀 한 가지씩 가져갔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으로 영화를 만드는데, 그게 잘 됐는지는 솔직히 저도 잘 모르겠고, 그냥 이번 작품에 한해서 그냥 열심히 그래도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걸로 저는 만족을 하고, 또 이제 나머지는 또 여기 스태프분들하고 배우분들한테, 그리고 또 제 영화 잘 진행될 수 있게 도와주신 많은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분들한테 감사 말씀 마지막으로 올리면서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